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인투데이 정프로 인사드립니다. 제번 영상 맨틀코인입니다. 지금 이 맨틀코인 가파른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지금 저점 대비 거의 500% 가까운 상승 흐름을 만들어주고 있는 현재 시점, 지금 이 맨틀코인 들고 계신 분들도 도대체 왜 상승이 나오는지, 얼마까지 상승이 나올 것인지 정확히 파악하시기가 어려운 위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정프로가 정말 긴급하게 연휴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이 맨틀코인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세력 정보 모두 입수해왔고, 이 맨틀코인 여기서 상승 끝나지 않았다라는 정보 입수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이번 맨틀코인 지금 위치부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남아있는 상승 구간 여러분들이 손해 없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을지 이 세력 정보와 정확한 대응 전략 타점 싹 다 잡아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프로랑 같이 좋은 수익 결과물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잠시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저희 정프로팀이 10월 한 달 동안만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4,000달러, 이 500만원 상당의 투자 지원금을 준비해뒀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시라면 누구나 조건 없습니다. 100% 무료로 이 지원금 다 받아보실 수 있는 이벤트다. 자, 꼭 절대 놓치시면 안 되겠죠. 영상 시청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 있는 신청링크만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저희 신청 남겨주신 분들은 누구나 조건 없이 500만원 지원금 정프로팀이 발송 처리, 지원 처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참여하셔서 지원금 꼭 받아가시고 맨틀코인 세력 정보로 이 500만원 지원금과 함께 10월 남아있는 기간 동안 정프로팀과 폭발적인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맨틀코인 설명을 이어가 볼 텐데, 자, 지금부터 이 맨틀코인 여러분들이 절대로 정보 없이 접근하시면 안 된다. 자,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이건 이미 맨틀코인을 들고 수익을 보고 계신 분들이든 절대로 정보 없이 접근하시면 안 돼요. 지금 이 상승 나오는 이유 자체가 여러분들이 다들 들어보셨을 법한 락업 해제 일정을 앞두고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세력들은 목표가까지 코인 가격을 상승시켜 놓고 락업 해제되는 물량을 고점에서 대량 매도 진행한다. 다들 많이 겪어보셨을 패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가상화폐 시장 뭐 락업 해제하면 악재다, 락업 해제되면 코인 가격 떨어진다, 이렇게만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자, 근데 락업 해제가 됐을 때 코인 가격이 떨어지는 이유는 무엇이냐? 이 락업 해제된 물량을 세력들이 대량 매도, 차익 실현 매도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코인 가격 하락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즉 그 말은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기 전까지는 이 세력들이 매도하기 전까지는 코인 가격의 상승이 지속적으로 이어지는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정확하게 이 맨틀코인에 대응을 하기 위해선 여러분들이 정보 없이 접근하시면 안 된다. 자, 지금 이 맨틀코인 같은 경우에 전체 유통 물량의 54% 정도 풀려서 유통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머지 46% 정도는 lock-up이 걸려있는 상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절반 정도 물량이 추가적으로 lockup 해제가 진행이 되면서 세력들은 다시 한번 차익 실현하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세력들은 800% 이상의 수익을 보고 있는 구간이지만 여기서 상승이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수익을 노릴 수 있는데, 즉 그 말은 뭐냐면 lockup 해제가 되면 세력들은 물량을 던지고 나가면서 고점에서 급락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lockup 해제 일정이나 세력들의 목표가, 주포가 누구인지, 이번 상승 얼마까지 올리고 물량을 던질 것인지 이런 세력 정보를 파악해야 된다는 건데, 이런 세력 정보 뉴스나 차트에서 나옵니까? 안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가상화폐 시장에서 세력질을 당할 수밖에 없는 이유, 진짜 세력들의 정보를 파악할 수 있는 루트가 굉장히 제한적이기 때문에 항상 세력질 당하고 뒤늦게 대응하고 고점에서 폭락 나올 때 미처 대응 못하고 있다가 더 떨어지고 손해보고 이런 악순환이 반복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이후부터, 정프로 영상을 시청하신 이후부터 정프로 팀이 책임지고 여러분들이 세력 정보에 기반해서 이 맨틀코인이 이번 lockup 해제 일정 얼마까지 상승할 것인지 정확하게 파악하고 매도 이어가실 수 있도록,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 정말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오직 이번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에게만 이 맨틀코인의 lockup 해제 일정이나 세력들의 목표가, 주포가 누구인지 이 세력 정보를 모두 다 파악할 수 있는 이 세력 정보 싹 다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지금 현재 작전이 진행 중인 코인이기 때문에 이런 작전 정보를 세력들의 민감한 자료들을 아무나 볼 수 있는 이런 유튜브 같은 영상 채널에다가 오픈하기 어려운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을 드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시청하시고 꼭 영상 하단에 설명란에 보이는 신청링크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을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는 이 세력 정보 싹 다 확인해 가셔서 이 맨틀코인 세력들의 목표가, 세력들의 물량을 던지고 고점에서 폭락 나오기 전에 정확한 매도 타점 잡으실 수 있는 이 진짜 세력들의 정보를 100% 무료로 조건 없이 발송 처리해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맨틀코인 홀더분들이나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 이 세력 정보 정확하게 파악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손해볼 걱정 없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이 진짜 세력 정보, 여러분들이 그동안 이런 정보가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셨기 때문에 이번 영상 시청하신 분들은 이번 맨틀코인의 세력 정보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아, 이런 정보가 진짜 있구나라는 걸 정확하게 파악하신 이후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뉴스나 차트 보면서 매매 대응을 할 게 아니라 내 돈 벌 수 있는 진짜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진짜 세력 정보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거기에 플러스로 저희 정프로팀이 10월 한 달 동안 4,000달러 이 500만 원 투자 지원금까지 함께 준비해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더 극대화시키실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서 이 모든 정보를 여러분들이 지금 영상 시청하시고 영상 하단에 신청 링크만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만 남겨주시게 되면 100% 무료로 100원짜리 하나 비용 발생하는 거 없이 싹 다 받아보실 수 있다. 자, 정프로팀이 여러분들한테 확실하게 수익을 만들어내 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는 이런 세력 정보도 있겠지만 저희 정프로팀과 함께 해야 되는 이유가 딱 한 가지 더 있습니다. 바로 뭐냐? 이미 4,100명이 넘는 분들이 정프로팀과 함께 정보 공유방에서 실시간으로 이런 세력 정보, 정확한 매매 타점 다 받아보시면서 보시다시피 수익 보면서 매매 대응을 이어가고 있다. 자, 이 4,000명이 넘는 분들의 수익 자료를 저희가 뭐 거짓말하거나 뭐 조작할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 직접 두 눈으로 확인 가능하실 거고. 자, 그동안 가상화폐 개인 시장, 이 가상화폐 시장에서 개인 나 혼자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보기 어려웠던 이유가 뭐냐? 정말 다양하고 많은 이유들이 있겠지만 첫 번째가 바로 이런 진짜 세력들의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루트가, 그러니까 정보력이 너무 부족하다라는 거죠. 시장을 접근할 때 뭐 유튜브나 뉴스, 뭐 기사, 뭐 인터넷 기사들, 이런 정보들, 이런 찌라시들은 확인되지 않은 정보들도 많고 혹은 누구나 이미 다 알고 있는 정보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기가 어려운 구조였다. 그럼 진짜 시장을 움직이고 있는 세력 정보를 파악해야 되는데 이런 정보를 입수할 수 있는 루트가 없었다. 혹은 이런 자료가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 자금력입니다. 자금력. 시장을 움직이는 고래 세력들은 소위 말하는 그 세력들은 수천억 원, 수조 원 단위를 어렵지 않게 움직일 수 있는 막대한 자금력을 뒷받침해주는 세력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근데 개인 투자들이 그 수천억, 수조 원 움직이는 세력들의 자금력 감당할 수가 없겠죠. 근데 이 정보력은 어떻게 발품 팔고 정프로 T처럼 이 루트를 파악하고 확보할 수만 있다면 정보력은 어떻게 확보할 수 있어요. 이 방법 자체가 쉽진 않겠지만, 자, 근데 문제는 뭐냐? 자금력만큼은 정프로팀의 힘만으로도 안 된다라는 거죠. 저희가 코인으로 아무리 돈을 벌고 수익을 낸다고 하더라도 수천억 원, 수조 원을 굴리는 이 세력들의 자금력을 감당할 수가 없다라는 게 문제. 자, 그러면 개인 투자자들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말씀드렸죠. 이렇게 뭉쳐야 된다.
자, 나 혼자 투자하면 투자금이 1,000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근데 10명, 100명, 1000명이 모이면 1억, 10억, 100억이 만들어진다라는 거. 자, 이렇게 확보된 4,000명이 함께 투자하면서 이 정보 공유방에서 확보된 자금력을 기반으로 정프로팀만 입수할 수 있는 이 진짜 세력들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면서 하나의 세력처럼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더욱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4,000명 넘는 분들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수익을 보면서 매매 대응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직접 눈으로 확인 가능하실 거고, 정프로 팀은 여러분들한테 다른 거 말씀 안 드려요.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뉴스나 차트 보면서 골머리 싸매지 마시고 이 정보방에 입장하신 이후부터 정프로팀이 잡아드리는 타점과 이슈, 시황만 정확하게 체크하셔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이, 다른 거 신경 쓸 필요 없이 이 정보방에 있는 내용 그대로만 매매 따라오신다면 저희 정프로팀은 언제든지 수익을 만들어드릴 준비가 끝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동안 혼자 투자하시면서 수익 보기 어려우셨던 분들, 빠르게 원금 복구된다, 나 손해가 너무 크다, 지금도 코인 물려있다, 시드가 묶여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영상 하단에 신청링크 고민하실 시간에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신청 남겨주시면 500만원 이 투자 지원금으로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게 부담을 갖지 않고 시작하실 수 있도록 이 지원금과 함께 이 맨틀코인의 세력 정보, 이 정보방의 입장 링크까지 싹 다 100% 무료로 발송 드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